안녕하세요, 비케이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영상 촬영하고 뭐 편집도 어느 정도 하고 했는데 영상을 사용하기가 조금 그래서 그냥 폐기하는 걸로 처리를 했습니다. 간단하게 얘기 드리자면 루플의 색상이 발에서 보라색에서 회색으로 변하는 과정에 있었고, 그거를 에이에스 받으면서 에이에스 관련된 그런 내용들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업로드 해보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냥 폐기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폐기 처분하고 그냥 넘어가는 걸로 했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그래서 그동안 영상 못 올리고 오늘 이렇게 새로운 영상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댓글로 요청 주신 내용이 있어서 인터넷에서 많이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모양이 여기저기 많이 다르더라고요. 어떤 모양이 제일 좋을까 그런 고민을 한 끝에 한 제품을 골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물건을 받았는데요. 근데 박스가 조금 이상해요. 지금 보시면 암막 모기장 전용 보관 가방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게 뭐지? 라고 생각했는데 안에 내용은 제가 구매한 그 제품이 왔더라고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비닐 때문에 잘 보이지 않죠? 그래서 비닐을 뜯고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비닐 포장을 다 벗기고 보시면 이렇게 생긴 녀석입니다. 딱 보시면 아시겠죠? 일 열 시트 뒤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이 커버로 막아주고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시트백 커버입니다. 시중에 검색을 해보면 여러가지 제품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제품이 가장 좋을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요. 제가 이 제품을 고른 이유는 그 어떤 제품보다 포켓이 더 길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포켓이 길어서 제품을 구매했을 뿐이지 다른 부분은 어떤지 한번 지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가죽의 품질을 보려고 하는데요. 가죽의 품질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네요. 상당히 비닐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요. 버스 같은 데 타면 씌워져 있는 그런 느낌의 소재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잘 늘어나거나 하지는 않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은 이렇게 천 같은 게 되어져 있는데 조금 사용을 오래 하게 되면 가죽 벗겨짐 현상 그런 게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리고 이 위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요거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서 넣기 위해서 딱딱하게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여기도 뭐 그렇게 크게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은 시트 아래쪽으로 말려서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 판매사 마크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고무줄 끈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서 고리 걸어서 사용하면 되게 되어 있어요. 포켓 부분은 이렇게 생겼고요. 포켓 안쪽으로는 약간 폭신폭신하게 만들어져 있네요. 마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크게 나쁘지는 않는데 그렇다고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지는 않는 것 같네요. 다른 제품은 어떤지 보지 못해서 잘 모르겠지만 퀄리티는 한 중간 정도라고 보여지네요. 그래서 오늘 이 제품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장착하기 전에 색상의 차이가 어느 정도 나는지 보기 위해서 조명을 켜서 보여드리는데, 원래 시트 색상은 약간 검은색의 따뜻한 느낌의 색상으로 보이는데 이 제품은 푸른색 빛이 도는 차가운 느낌으로 보이네요. 이제 조명을 켜지 않았을 때는 크게 차이를 느끼지는 못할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차이 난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장착을 위해서는 이 부분, 제일 윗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딱딱한 게 들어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여기에다가 먼저 꽂아서 넣어주시면 돼요. 넣으실 때는 이렇게 안쪽으로 한번 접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꽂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깔끔하게 들어갈 거예요. 기준을 어디다 둘지 생각하셔서 오른쪽을 먼저 넣든 왼쪽을 먼저 넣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도 여기 이렇게 딱딱한 부분 있잖아요. 요거 해서 잘 말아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부분은 찍기가 조금 그러니까 넣고 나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옆쪽도 이렇게 쭉 넣었어요. 그리고 요 아래쪽까지 잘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렇게 넣은 다음에 모양을 이쁘게 만들어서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쪽 살짝 울잖아요. 요거 살살살살 잘 당겨서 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양쪽 다 집어넣은 상태고 이 위쪽 부분도 이쁘게 만들어서 말아 넣었습니다. 이런 부분이 조금 튀어나와 있는데 여기는 이음새가 있는 부분이라서 약간 튀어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에서 보면 이런 식의 느낌으로 보일 겁니다. 포켓도 잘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다른 제품 보니까 한 요 정도에서 끊기는 것 같더라고요. 이 제품은 그래도 조금 더 넓게 만들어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이제는 요 아래쪽 부분을 처리를 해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고리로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일 거예요. 이거를 안쪽으로 찾아서 이렇게 걸어 주시면 좋은데 시트 밑을 촬영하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제가 한번 찾아보고 어디가 좋을지 혹시 찍을 수 있는지 확인해보고 알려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이 안쪽으로 고리 같은 거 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거시면 되는데 편하신 데다가 걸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눈으로 봤을 때는 크게 이질감이나 이런 건 느껴지지 않네요. 운전석 쪽은 아직 장착 전인데요. 원래 순정은 입체감이 많이 느껴지는 형태로 되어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조금은 고급감이 올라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되네요. 이제 운전석 쪽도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장착을 마쳤습니다. 나름 깔끔하게 평평하게 펴진 것 같아서 상당히 만족스러운 그런 작업이 되었어요. 그리고 장착해 놓고 보니까 품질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어느 정도 품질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시트백 커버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오고 있어요. 검색을 해보시고 비교를 해보시고 그렇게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도 아마 비슷한 제품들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충분히 검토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 뒤쪽으로 시트백 테이블을 장착할 수 있게 만들어져서 나온 제품도 있더라고요. 뒷자리에 많은 이용이 있으신 분들은 그 제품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런데 가격이 조금 높더라고요.
그거는 염두를 해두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